네, 안녕하세요. 대림글로벌 박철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24평 도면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도면은 어제 창원에 계신 한 건축주 분께서 의뢰를 해주신 도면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께도 좀 소개해 드릴 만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24평의 방 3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선 현관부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지붕은 이렇게 끝 라인까지 덮이겠죠. 그래서 안에 비가 오더라도 비가 맞지 않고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희 헨델 28평 모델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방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어 봤고, 요청 사항에서 붙박이장, 드레스룸 들어드렸고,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외부 세면대를 밖으로 빼고 이쯤 해서 화장실을 변기와 샤워기를 별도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외부 세면대를 이쯤에 놔도 될 것 같습니다. 외부 세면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또 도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이 있고, 주방부가 있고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고요. 다용도실 밖으로도 이렇게 문을 내서 나갈 수 있도록 도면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균형감을 좀 주기 위해서 오른쪽 식탁 우측에 창호가 있는데 복도와 일치돼서 이 드레스룸이 만나는 이 지점까지 긴 복도를 형성해서 작은 평수지만 내부에서는 복도를 다니시면서 좀 크게 느끼실 수 있게끔 도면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건축주분께서의 요청사항은 드레스룸이 이제 안방부에 있기를 원하셔가지고 별도로 이렇게 만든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드레스룸이 필요 없다고 하신다면 이렇게 양쪽에 창을 내서 복도를 길게 가는 그런 동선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3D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까 말씀드린 안방부, 그리고 안방부에서 붙박이장, 그리고 안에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드레스룸을 그냥 간단하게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기에 이제 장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행거를 통해서, 그리고 선반을 통해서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현관부 안으로 이렇게 바로 삼연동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복도가 나오고요. 복도에서 좌측으로 돌면 이제 안방부로, 그리고 우측으로 작은 세 번째 방이 이렇게, 그래서 손님들이 계시다가 잠만 잘 수 있는 이렇게 옷걸이 정도, 그리고 침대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정도에서 잠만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요청하셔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방이 두 개 정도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방을 3베이로 놓고요. 이쪽 부위를 안방 드레스룸, 화장실하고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안방 파우더룸 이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별도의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뒷부분은 쓰셔도 될 것 같고, 안에서의 어떤 팬트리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번째 방은 활용도가 각 개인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을 밖으로 내면 또 외부 창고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재밌겠네요. 이제 화장실에서 들어가서 동선에서 샤워도 하고, 여기 벽을 없애고요. 들어가서 여기 이제 욕조 공간을 만들어서 긴 화장실 동선을 만들고, 이제 별도의 이렇게 창을 이쪽에 좌측에도 내고 위쪽에도 내서 이렇게 긴 화장실을 통해서 이렇게 욕조 공간을 따로 만드시면 그것도 참 재밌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게스트룸 세 번째 방에 대한 활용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말씀으로 드리기보다 이렇게 3D로 좀 보여드리려고 잠시 작업을 해서 좀 바꿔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부분은 다 똑같이 평면이 구성이 됐고요. 요 욕조 부위만 지금 게스트룸으로 방을 썼었는데요. 방이 두 개만 필요하신 분들은 화장실에서 파티션 그리고 샤워기를 지나서 큰 파티션, 그러니까 욕조와 화장실 부를 나뉘는 이 파티션을 들어가면 이렇게 욕조를 만들어 봤습니다. 욕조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창을 보시면서 목욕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성을 해봤으니까요. 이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집 짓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게스트룸 세 번째 방에 대한 활용도는 다양하게 쓰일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런 구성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이 또 있고요. 그리고 복도를 지나오면 이제 주방하고 거실 공간이고, 주방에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다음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지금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별도의 창고 공간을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건축 후에 간단하게 창고 공간을 이렇게 붙이시면 더 다용도실 넓게 쓸 수 있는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문을 여기 내지 않으신다면 이쪽에 문 앞에 그냥 벽일 테니까 이렇게 선반 같은 거 놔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거실 폭이 거의 5m 가까이 되기 때문에 3m 가량의 긴 싱크를 놓고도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를 두 개 놓고도 쓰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식탁 옆으로 아일랜드를 이렇게 배치한다면 창을 이렇게 내서 답답하지 않게 구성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기역자로 들어가는 싱크를 만들고 여기 이제 디귿자로 아일랜드를 붙이면 훨씬 더 싱크 공간도 넓어지고 실용적으로 주방부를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